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 여러분의 일터에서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여러분의 근무하시는 근무처가 아무런 이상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노동운동가 이상무의 노동이야기 근무중!
그래서 뭐
아, 제가 뭐 해야 되는 겁니까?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이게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오프닝 멘트고요. 예. 그 오늘은 민주노총 경기도본부의 최정명 본부장님을 찾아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최정명 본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오늘 오전에도 엄청 바쁘셨어요. 기자회견도 하시고, 네.
예.
김태규 동지 가족들과 함께, 예.
예. 예. 오늘 그 원청 대표이사가 오늘 기자회견에 사과를 하, 하는 날이라서 좀 방송사들도 많이 왔었는데요.
아, 예. 네, 네.
처음 민주노총에 우리 김태규 누님이 찾아온 게 십구 년 오월 달이었어요.
네, 네, 네.
이천십구 년. 거의 이 년을 거의 다 됐죠.
예, 예.
오늘 뭐 우리 유가족분들하고 중대재해기업처벌법 관련해서 함께 국회에서 당신 농성하셨던 유가족들도 뭐 다 내려오셔서 많이 했어요.
네.
어, 기자회견을 마무리했고요. 이제 김태규 투쟁은 사과를 받고 정리를 하지만 이게 끝난 건 아니죠.
예. 네, 네.
온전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하기 위해서 끝까지 싸우자 이 결의하고 하는 자리였습니다.
예, 예. 네. 아이고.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어쨌든 성과가 좀 있었어요.
어, 그 전에 성과였죠.
그 우선은 이제 어, 지역 차원에서 어, 우리가 어, 어떤 산재 사고가 있을 때 민주노총 지역본부가 어, 주도적으로 어, 이 사업을 맡, 이, 이것을 어, 맡아가지고 그 유가족과 함께 지역에서 투쟁을 만들어냈었고, 어, 어쨌든 오늘 이제 그 마무리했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어, 그리고 또 어쨌든 그 과거로부터 있었지만 이제 막 취임하면서 어, 어, 첫 번째 뭐 결과였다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예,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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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렇죠. 뭐 저희들 이제 거의 어머니나 누님이
네,
네.
투쟁 과정에서 투사가 되셨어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뭐 국회 앞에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때도 단식 투쟁도 하시고, 우리 김진수 지도위원님 뚜벅이 할 때도 어머니 같이 그러시고, 무엇보다 처음 대책위를 꾸려서 시민사회단체와 같이 대응을 했는데, 어, 좋은 건 이제 그 성과가 발전이 돼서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 경기운동본부로 발전을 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향후에 중대재해와 관련해서 지역 차원에서 우리 유가족분들하고 태교 어머니의 누님 해서 같이 쭉 하기로 했으니까요.
네. 네. 예.
뭐 그게 가장 큰 성과인 것 같습니다.
예. 방금 막 기자회견을 마치고 돌아오셔서 또 잠시 뒤에 또 상집 회의가 또 있으시잖아요.
네.
예. 이 바쁜 시간에 틈을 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아, 저야 제가 고맙죠. <laughs>
그, 그 우선 그래도 민주노총 경기도본부를 대표하시는 분이 조합원이 경기도가 한 십오만 명? 네, 네, 십오만 명을 대표하시는 분이지만 실제로는 천만 넘는 경기도민을, 경기도민 전체의 노동을 대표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네, 십오만 명입니다. 네. 저희들은 그렇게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경기도민들을 향해서, 조합원들을 향해서 새해 덕담과 함께 그 인터뷰를 좀 이어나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게 좀 제가 굉장히 어색합니다.
아, 그래요? 그냥 뭐 <laughs> 자, 자연스럽게.
<laughs> 재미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는데 제가 재밌는 사람은 아니라서요.
<laughs> 예.
예. 아, 무엇보다 어, 코로나 시대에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 시대 갑자기 예견하지 못한 상황들에서 실제로 힘들고 어렵게 해고당하고 다치고 그다음에 하는 노동자들이 정말 많은데, 특히나 이 필수 노동자들, 특수고용 노동자들 정말 힘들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좀 안타까웠던 건 경기도 본부가 정말 이게 위력적으로 규모 있게 투쟁을 해서 성리적으로 투쟁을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은 강한데 이게 여건이 집결이 안, 집합이 안 되니까 참 안타까움도 많았어요.
네. 네. 네.
뭐 힘들고 어려운 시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노총을 찾는 노동자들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또 그 힘을 모아서 예, 코로나 시대에 고용 안정과 그다음에 근로조건을 향상시키기 위한 투쟁, 노동자 권리를 지키기 위한 투쟁에 어, 앞장서서 민주노총이 제 역할을 해야겠다 다짐합니다.
네. 네. 네.
예, 바뀐 소띠해는 우보천리라고 뚜벅뚜벅 민주노총이 가야 될 그 길 갈 테니까 함께 힘내서 반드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예.
예.
어, 사실 민주노총 경기본부의 이제 조직이 십오만이 됐다는 건 상당히 이제 그 배가 된 거죠. 어, 조합원 수가.
음.
아, 그만큼 다양한 이제 업종의 노동자들이 있고, 다양한 요구가 있고, 어, 다양한 투쟁에 이제 직면해 있, 있다고 봐지거든요. 어, 우선 이제 본부장, 당, 본부장님으로서, 아, 올해 사업에 어떤 것을 좀 역점을 두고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입장이 있을 것 같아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제일 핵심적으로는 사실 민주노총은 투쟁적 관점이 명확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어, 지난 민주노총이 지난해 사회적 합의안 때문에 많이 진통을 겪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대의 체계에서 어, 그 사회적 합의안이 폐기되는 과정들이 있었는데, 어, 민주노총이 왜 조합원이 늘어나는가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 힘들고 어렵고 정말 이제 막바지에 섰을 때 힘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어딜까 생각하다가 민주노총을 찾아오고 조합을 가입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저는 그 마음을 민주노총이 받아안아야 된다. 그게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투쟁적 관점을 가지고 전진하겠다는 얘기를 드리고, 좀 올해 투쟁의 과제로 어, 꼽고 있는 건 어, 우리가 정규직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예전에는 자동차 업종 중심의 불법 파견이 핵심 투쟁 과제였잖아요.
네.
비정규직 정규직화에.
네.
요즘은 사실 자회사 민간위탁과의 싸움입니다. 예.
아,
그래서 실제로 좀 더 큰 용역회사인 자회사로 전환을 하면서 오히려 근로조건들은 더 하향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자회사를 자연스럽게 유도하면서 이걸 정규직화라고 얘기합니다.
네.
정부, 정부도 그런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고, 이미 민간 같은 영역은 자회사로 많이 갔고 공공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공공기관의 출자 출연기관 자회사로 많이 전환을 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시대가 비정규직을 양성하는 한 형태로 자회사 민간위탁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고, 좀 이것을 거부하고 직접 고용을 쟁취하기 위해 싸우는 곳이 있으면 이, 이 대표적인 사업장을 중심으로 해서 전선을 치고 어, 온전한 직접 고용을 쟁취하기 위한 짝퉁 자회사가 아니라 그 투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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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그게 하나가 있고,
네.
또 하나는 이제 경기도가 굉장히 크잖아요. 서른한 개 시군입니다.
네.
서른한 개 시군에 동네마다 민주노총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민주노총 경기도
아, 시군마다가 아니라 아예 마을마다 동별로도.
시마다, 시,
아,
시군,
시까지 지금 민주노총이 아홉 개 경기도본부가 지부가 있는데 아홉 개밖에 없어요.
아, 예. 아, 아, 아. 아, 삼십일 개 다.
그러니까 보통, 예.
아,
그러니까 서른한 개, 보통 서너 개가 시가 합쳐져서 민주노총 한 지부를 형성하는 형성, 형태거든요.
시군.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서른한 개 시군에 다 민주노총의 시단위 대표자회의를 건설을 해서 동네마다 민주노총이 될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는 게 좀 핵심적인 과제 중에 하나고요.
네, 예, 예. 음, 아, 예.
노정교섭을 쭉 진행했습니다. 지금 여기 건물에도 <laughs> 공사한다고 난리죠. 예, 노동복지센터에 민주노총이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근데 이제 내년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다 대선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고 교육감 선거도 있잖아요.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 노정교섭의 지역적 의제들을 잘 모아서 경기도와 그런 노동 의제들을 경기도를 포괄할 수 있는 의제를 만들어서 교섭을 진행하고 그것이 관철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됐다.
네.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교육감 선거도 연대해서 같이 대응을 해야겠죠.
네, 네. 경기도가 사실 모범이었죠. 어, 옛날 김상곤 그 일 년 이 개월짜리 그 저 첫 번째 그 직선할 때, 그때부터 아주, 예. 내, 내년에도 좋은 성과가 좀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상무 본부장도 여기 본부장 출신이잖아요. 경기도 본부장. 그죠?
아, 예.
그렇죠. <laughs>
그때 비해서 지금 어, 몇 년 만에 두 배로 늘은 거예요, 조합원 수가?
두 배 늘었죠. 예, 두 배.
어, 그거 한 십 년 됐습니까?
어, 제가 이천팔 년까지였으니까, 예, 넘었죠.
어, 십 년이 넘었네요. 어, 그러면 이렇게 경기도만 이렇게 조합원들이 배가 되는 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늘어서 실제로 한국노총보다 조합원 수가 최근에 많아진 거죠?
네. 네.
그렇죠.
한 이 년 가까이 됐나요? 어떻게 됐나요? 그 장, 제일 노총이 된 거죠.
작년 넘어오면서 제일 노총이 됐죠. 네. 네.
예. 이제 제일 노총 이제 맏형이 되신 거예요. 그 경기도에 뭐 경기도에도 이제 한국노총도 경기도에 뭐 있잖아요.
네.
그쪽과는 무슨 연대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사실 좀 직접적으로는 한국노총과 뭐 공동사업을 진행하는 건 뭐 별로 없고요.
예, 예.
이제 노정교섭하면서 그, 어, 노정교섭하면서 이제 한국노총과 맞닥뜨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네. 아, 예, 예.
어, 그 뭐 사회서비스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그 경기도와 서른한 개 시군 노동 담당자하고 노동계하고 이렇게 만나는 자리를 만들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이제 그런 자리는 이제 한국노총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아, 예. 음, 예, 예.
그러면 조합원이 늘어나는 것, 늘어나가는 성격이 한국노총으로 다 이제 있던 기업들이, 기업 노조들이 전환하는 경우가 많은지 아니면 노조가 전혀 없던 곳에서 노조가 새로 신설돼서 조합원이 늘어나는 게 많은지 어떤가요?
보통은 어, 한국노총에서 넘어오는 상급단체 변경에 넘어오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신규 사업장들이 늘어나고요.
네. 예, 예.
주로 어디서 늘어나냐 하면은 공공부문의 비정규직 노동자들, 그 다음에 특수고용 노동자들.
네. 아, 예, 예, 예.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이때까지 사실 노동조합에 거의 가입하고 조직된 단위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 뭐 아시다시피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배달, 뭐 택배,
택배.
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어, 뭐 각종 돌봄의 영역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늘어났죠.
예, 예. 네, 네.
핵심적으로는 거축이 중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대단해요. 그래도 그 어려운 시기에 노조를 막 새로 만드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 미조직 사업장들에 대한 뭐 아주 무슨 노하우가 좀 있으신 거가 있으신가요? 어떤가요?
사실 뭐 산별 지역본부에서 조직을 많이 하는 거고, 이제 사실 이게 이제 본부 차원에서는 전략조직 사업과 관련해서 좀 고민들이 여전히 과제고 앞으로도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작년 같은 경우는 어, 그 노동인권 청정구역이라고 해서 사업을 했었어요. 어느 한 계층을 지역이나 아니면 업종의 지역을 정해서 작은 사업장 단위는 노동상권이 보장이 안 되잖아요. 그 모든 노동자에게 노동, 노동상권이 보장되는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그걸 지정하고 이 사람들에게도 어, 근로기준법이 적용되게 하는 걸 경기도와 민주노총과 거기에 있는 사업주들 해서 틀을 만들려고 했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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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론 아직 완결이 안 됐습니다.
네, 네, 네,
올해도 그 사업을 진행해 나갈 생각이고요.
네,
어, 또 하나는 저기 판교 아이티, 아이티 노동자들, 젊은 노동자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판교 지역에.
예, 판교 지역에.
네,
거기 젊은 노동자들 조직해 보기 위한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성과로 딱히 이렇게 조직화로 어, 매듭은 못 지었는데, 어, 그 사업을 하면서 앞으로 뭐 제 임기 내 삼 년간 어, 전략조직 사업을 뭘 해야 될 건가를 고민을 하게 됐고요.
네, 네,
특히나 뭐 청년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사실 거의 다가 실업 상태죠.
네, 네, 예, 예,
조직화도 안 돼 있으니까 사회적 여론도 형성하지 못합니다.
네,
요즘에 청년들이 진짜 일자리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죠.
그렇죠.
비정규직 일자리도 그나마 없어서 전전긍긍하고 있고 물류작업, 분류작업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예, 예, 음, 네, 네, 예,
그래서 앞으로 방향은 청년 노동자들 조직화를 위해서 어, 특별위원회를 경기도 본부 차원에서 만들겠다.
네, 네, 네,
그래서 청년 노동자 조직 사업들을 전개를 해야겠다 생각합니다.
네,
선거하면서 사실 느낀 건 세대 교체 시기예요. 어느 사업장을 가나 삼십 대와 오십 대가 거의 반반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아,
그 민주노총도 저 젊어지기 위해서는 이제 청년 노동자 조직 사업들을 해야 돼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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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청년 노동자들이 젊은 간부들이 노조 간부로 올라오고 역할을 많이 늘려야 되겠다.
네, 네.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이제 본부장님이니까 사실 뭐 경기 지역의 그 사업만 얘기할 수 있는 조건은 아니잖아요. 이제
음,
네.
민주노총 경기본부장이면은 어, 중앙에 올라가면 중, 민주노총 총연맹의 중집 성원이 되기도 하고 총연맹에서 어떤 결정을 같이 하고 집행을 하고
음, 음. 네,
네.
하게 되는데, 자 이제 어, 좀 전에 얘기 중에 청년 실업이 많다라는 거, 이게 우리 사회 문제죠.
네.
네,
어, 그리고 뭐 사 차 산업의 어떤 뭐 기술의 발달이라든지 에이아이, 뭐 인공지능의 발달 뭐 등등 해서 실제 일자리가, 그러니까 사람의, 사람이 들어갈 일자리가 자꾸 줄어들고 있는 것도 어, 실제 우리가 느끼고 있, 느끼고 인지, 인지하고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어, 그랬을 때 민주노총의, 물론 경기지역본부만의 요구나 목표가 돼서는 아니겠지만 민주노총 중앙의 요구가 이 시기에 전체 노동자의 노동시간 단축하는 것이 어, 필요하지 않은가. 아, 그것이 주요한 요구가 되고 또 그거는 그냥 요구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럴 때 지역에서 십오만 원을 결집해내는 이런 뭐 계획 아니면은 어, 그런 좀 어떤 구상 이런 거는 어, 가지고 있는지.
민주노총 대의원대가 얼마 전에 끝났죠. 네. 십일월 말 사회적 총파업을 하겠다 결의를 했습니다.
음,
사실 그와 관련해서 경기도 본부가 어떻게 복무에 들어갈 거냐, 이제 이런 고민이 솔직히 되고요.
네,
어, 지금 고민은 보통은 산별 단위로 총파업을 하고 뭐 상경대우가 꾸려지던 대우가 움직이는 건 산별 단위로 보통 움직이는데, 어, 본부에서 여기에 대한 복무하기 위한 사업이 필요하겠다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가능할지 모르지만 코로나 영향 때문에 가능할지 모르지만 지역에서의 어, 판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그 다음에 실제로 조직화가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예,
그래서 단위 노조까지 포함해서 단위 노조 대표자들의 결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결의마당, 결의대든 모든 형식으로 본부 차원에서 집결해서 총파업을 같이 하고 같이 싸우자.
네, 네,
함께 뭉쳐서 같이 싸우자.
네,
요 결의를 만들어내야겠다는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어쨌든, 어, 전체 노동자의 의제가 어, 빠르게 정립되고, 어, 그것을 가지고, 어, 본부장님이 어, 그 경기 지역을 뭐 발이 부르트도록 이렇게 뛰어 돌아다니고 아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음. 본인의 건강 상태는 좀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laughs> 저는 아직 뭐, 그, 이상무 전 본부장님처럼 많은 단식을 안 해서 아직 좀 싱싱합니다.
아니, 아니 근데 그 전에 그 나는 그렇게 높이는 안 올라가 봤어요.
<laughs> 예. 예.
그 저기 그
예.
아, 고공농성이요?
서울, 예, 서울청사 앞에 그 저기 그 고공농성 한 지가 그 기간이 얼마였죠?
고공농성을, 예.
일 년에 하루가 딱 빠졌죠. 삼백육십사 일.
예, 그러니까 이 땅바닥에서 그 있는 게 아니고 저
예.
예.
위에 매달려 가지고 일 년을 사는데 그 후유증 없어요?
음.
후유증이 사실 없으면 뭐 사람이 아니고요.
네.
한 이 년 정도는 있었던 것 같아요.
내려오면 막 어지럽다면서요. 그냥 이, 이, 이게.
그러니까 이게 계단을 내려가는 게, 어, 이게 딱딱한 땅을 밟는 게 훈련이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어지러워요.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땅 어지럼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 땅 어지럼증이 있고, 뭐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좀, 어, 회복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이제 난방이나 이런 게 냉방이 안 되기 때문에, 예, 거의 사람이 기가 빠진다고 그러나요?
사계절을 다 놨으니까. 예,
그래서 한 회복하는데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좀 회복하는데 한 이 년 정도 시간은 필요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요즘은 이제 좀 몇 년 지나니까 한 육 년 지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빨리 잊어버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어, 이제 많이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극복한 것 같습니다.
그, 그 이제 사실은 이 경기도가 삼십일 개 시군 지역이고 십오만 명의 조합원이 있고 각 사업장이 있고 이들을 하나로 모아내고 또 어느 어떤 사안에 대해서 투쟁을 지원하고 하려면은, 어, 본부장의 건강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거죠.
음, 예, 예,
그 이게 하루 일과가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어, 그래서, 어, 빠르게 이제 그 뭐 다 이제 회복이 됐다니까, 회복했다니까 더더욱 짬을 내서라도 운동을 좀 많이 해서,
네, 음,
네.
어, 그 건강하게, 그리고 몸이 튼튼해야 <laughs> 뭐 막 하고 싶은 의욕도 있고 하니까요.
네.
<laughs>
인터뷰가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인데 그 건강 얘기해 주니까 그 하나 더 궁금한 거.
예.
저, 제가 최정명 본부장님을 옛날에 대출이나 매향리나 이런 투쟁에서 좀 많이 뵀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 그런 노동자들, 더군다나 요새 이제 또 남북 문제도 좀, 좀 교착 상태에 같고, 뭐 북미 관계, 뭐 그 뭐 여러 가지 놓고 볼 때 노동자들의 노동 문제만 관심 있는 분이 아니라 통일 문제에 대해서도 그 미국 문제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 노동자들의 이런 통일 투쟁, 통일에 관련된 생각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노동운동 과정에서 녹여내실 건지 음, 그런 계획이 있으면.
네, 네. 네. 음, 사실 이제 예전엔 뭐 독재 정권 시절에는 사실 이렇게 우군이 많았잖아요. 민주화 세력이라고 표현되는.
아, 예, 예, 예.
요즘에는 이게 그런 우군이 많이 없어요. 예.
아,
그 정권에 많이 흡수돼 있는, 음, 많이, 많이 흡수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동의하시는 분도 있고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민주노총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어느 때보다 많이 하고요.
음, 음. 예, 예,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어, 예, 장, 지난 임기 때 제가 이제 수습부본부장으로 있을 때 자주통일실천단을 만들었어요.
네,
이게 이제 상시적으로 노동대우들이 어, 실천단 활동을 통해서 어, 주권에 대한 문제, 통일에 대한 문제들을 실천해보자.
네, 네, 네,
실천단을 만들었는데, 저도 평택에 계시니까 이제 아시겠지만 평택 미군기지에 지금 거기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 문제라든가 아니면 그, 네, 그런 문제라든가 탄저균 문제라든가 대응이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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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아우라림탄 이제 탄저균 뭐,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일상적인 대응들을 좀 갖춰가겠다 하는 거 하고, 아무래도 작년에 그 전까지 한 십 년 정도 안 하다가 경기 지역 통일선봉대 사업을 해봤어요.
네, 음, 음, 네,
한 백오십 명 정도가 일박 이일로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네, 예, 예,
그래서 올해는 이게 내친 김에 한 삼백 명 해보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하니까 이게 집단이 주는 힘도 있고, 저는 뭐 백마디 교양보다 자기가 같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과 한번 실천해 보는 게 훨씬 더 교육 효과도 강하고, 그게 또 그 현장에 노동조합 간부들을 단련하는 좋은 계기도 되고 일석삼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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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그래서 올해는 좀 예산을 좀 많이 들여서 좀 한 삼백 규모로 노동자 통일선봉대를 꾸리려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예. 아, 통일선봉대 일 박 이 일 동안 행, 행진을 하는 거잖아요. 그 어딘가로.
어, 주로는 뭐 전두환 공덕비도 철거하러 가고 평택 미군기지 싸움도 하고, 특히나 이제 그 갔을 때 이제 위아 같은 경우가 지금 위아 비정규직이
음, 음. 네,
네.
예, 정규직화 요구하면서 그, 예, 지금
투쟁 사업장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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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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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백 몇십일 싸우고 있잖아요. 그, 그 투쟁 사업장도 같이 지원해주고 거기 용역 깡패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사업들을 하려고 하고, 일박 이일은 짧아요. 짧죠. 그러니까 예, 시간을 좀 더 늘려서 한 삼백 규모로 해서 어, 좀 올해는 제대로 실천을 해봐야겠다.
네, 네, 네. 아, 예. 예, 그래요. 저 이제 궁금한 거 많지만, <laughs> 그, 끝으로 그 인사 말씀을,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인사는 구독해 주세요.
네.
<laughs>
십오만이 되나 안 되나 확인하는 거예요.
십오. <laughs> 예, 예. 그,
먼저 해야겠는데요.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예. 그, 아까 뭐 처음에 했던 것처럼 그 민주노총 조합원들과 그리고 경기도민들께 그 인사하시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게 민주노총이 커지는 게 경기본부가 잘해서 그렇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네.
현장에서 일하는 간부들이 조합을 튼튼히 지키고 있고 더 확장시키고 있고, 사실 그 노력들이 다 모아져서 십오만의 경기도본부가 됐고, 저는 제 임기 내에 이십만이 되리라 생각하거든요.
네. 아, 예.
예, 그 이십만의 힘을 잘 뭉쳐서 가는 게 제 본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현장을 지키는 현장의 간부들이 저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지 않나, 또 한편으로는 가장 보람 있는 때를 보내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네. 네.
이게 다 현장의 조합원들, 간부 동지들의 이 성과고, 그것이 뭉쳐진 것이 경기도 본부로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경기도민들에게는 제가 뭐 <laughs> 도지사도 아니라서 <laughs> 뭐라고 딱히 얘기 드릴 건 없지만, 어, 이제 사실 노동 문제 민주노총의 역할이 시민사회단까지 합쳐서 범진보 진영이라고 표현하는 그 속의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고, 그 부담감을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 내년이면 뭐 정세적인 격돌이 많이 시작될 텐데, 특히나 대선, 지방선거, 교육감 선거, 그 속에서도 민주노총 경기도본부가 어, 그 역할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시민사회단체들과 진보단체들, 진보정당들의 연대에 축에서 제 역할을 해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마무리 발언하실 거 있으면 하시고.
뭐, 네, 그, 뭐, 끊임없이, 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도, 어, 노동자가, 또는 노동자 부모 형제가 계실 거라 봅니다. 어, 노동조합에 가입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노동조합에 가입하십시오. 그리고, 어, 나의 권리가 곧 세상을 이롭게 하는 권리가 될 것입니다. 어, 민주노총에 가입해 주십시오. 네, 말씀드립니다.
예.
예, 구독 때문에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민주노총 중앙도 민주노총
네, 굿. 아, 예, 예. <laughs>
네, 방송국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예요.
방송국을 만들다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제 공약 중에 하나도 경기도본부의 예, 유튜브 채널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유튜브를 하나. 네, 네.
선전 홍보의 방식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고 민주노총도 거기에 적응해야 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예. 네.
그래서 그 사업도 선전 홍보 사업에 좀 획기적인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네. 네. 네.
여론을 만드는데 우리가 너무 좀 뒤처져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들어요.
네, 네.
수구, 수구 보수가 위 상층을 차지하고 있는 게 이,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어떻게 보면 되게 근무중 이상무가 좀 찾아온다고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laughs> 강요에 못 이겨서 <laughs> 그게 굉장히 유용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다음번 운영위 때 점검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많이 지지 성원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근무중 이상무를 보시다가 시간이 남으면 민주노총 경기본부가 나중에 운영할 그 유튜브도 한 번씩 봐주시고 <laughs> 이렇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출근한 그 모습 그대로 퇴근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일터에 어, 해고도 없는, 없고 산재도 없는 중대재해가 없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요. 그런 점에서 저희들이 유튜브 시작한 지 한 일 년이 채 아직은 안 되지만 어, 나름대로 조금씩 조금씩 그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오늘 그 민주노총 경기본부 상집에서 안건으로 다뤄서 구독을 좀 하도록 <laughs> 권유해 주시리라 믿고 시청자 여러분들의 크나큰 성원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무중!
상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